안녕하세요, 제주소라.
안녕하세요. 제주소라 아빠입니다. 네. <laughs> 오랜만에 어, 아빠랑 같이 영상을 찍는데 어때요?
어, 좋아요.
좋아요. 오늘은 어떤 영상이죠?
어, 라면 먹는 영상.
예, 라면 먹방인데요. 소라가 라면을 너무 좋아하는데 라면 자체가 건강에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자주 먹지는 않고요. 어, 뭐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한 달에 두 번? 아니면 뭐 많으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먹는데 그때그때 라면 먹방을 찍어보자 해서 이제 찍는 영상이죠.
네.
소라가 가장 좋아하는 라면은 뭐예요?
진라면이요.
진라면 순한 맛.
네.
네. 그리고 제가 들고 있는 거는 예, 중경식 마라탕면. 예, 요즘 마라가 되게 또 트렌드잖아요. 예, 그래서 어, 소라 아빠는 이 마라탕면을 먹어볼 거고요. 소라는 소라가 좋아하는 진라면 순한 맛을 어, 먹는 라면 먹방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스프 한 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면, 예. 스프는 바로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예. 음. 소라 아빠가 이거 어, 중경식 마라탕면 보니까 라황샹이라고 쓰여져 있어요. 이거 이름이 라황샹인가 봐요.
일라황샹.
라황샹. 한번 이거를 뜯어볼게요. 어, 저도 이거 처음 먹는 거라서 안에 어떻게 스프가 몇 개 들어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는 포크,
음, 음, 신기하게 예, 포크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스프 세 개 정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렇게 생긴 스프.
어, 스프인지 소스인지는 모르겠지만
음, 그쵸. 여기 뭐라고 한자로 쓰여져 있는데, 어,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아, 이게 스프다. 만져보니까. 예, 스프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 이거는 이제 야채 스프.
프레이, 프레이, 플레이크.
어, 플레이크. 예, 이렇게 총 세 개의 스프가 들어가 있는데요. 보면은 초록색, 베이지색 스프를 넣고, 어, 삼 분 뒤 투명 스프를 넣은 뒤, 이게 투명 스프인가 보다.
이게 엄청나게 매운 맛을 낼 것 같아요. 물이 다 끓었습니다.
손, 손 조심해.
음.
그러면은 사 분을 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 분을 맞춰놨고요. 앞접시, 어, 그릇으로 이렇게 막아줍니다.
사 분을 여기 이렇게 보이나? 라면이 익을 때까지 기다리도록 할게요. 어, 소라는 요즘 방학이죠?
네.
방학 생활 잘 하고 있어요?
네.
<laughs> 그래요.
일 분이 남았고요.
어떤 맛일지. 아까 이 이름이 라황샹. 한번 따라해 볼래요? 라황샹.
라황샹.
아, 요즘 소라 중국어도 배웠죠?
어, 배웠는데, 어, 요즘에는 안 해요.
배운 것 중에서 기억에 나는 거 한번 해볼래요? <laughs> 네, 말하는 사이에 사 분이 지나갔기 때문에 이제는 오픈. 그리고 아빠, 아빠 거는 스프를 하나 더 넣어야 돼요.
오픈. 오픈.
요, 요 투명 수프를 하나 더 넣어야 하기 때문에 일단 잘 저어야겠다.
우와.
마치 된장 같은 느낌의 질감을 주는, 어, 매운 소스가 들어갔고요.
어휴.
어, 매울 것 같아서 자, 한번
우.
냄새는
음, 뭔가 그 냄새, 막 파스타 냄새 나는 것 같은데?
파스타 냄새?
토마토 파스타.
토마토 파스타? 글쎄요, 냄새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우선은 뭐 한번 먹어볼게요. 조금 덜어줄까요? 한번 먹어볼래? 그러면은 한, 한 입만 먹고
일단 먹어보고.
먹어보고, 일단 국물도 좀, 아, 숟갈을 이걸로 써도 돼?
오, 맵겠다.
숟갈 색깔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laughs> 빨갛게.
넣자마자. 오,
조금만, 조금만, 이 정도? 그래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안 쏟아지게. 음. 음.
맵다.
매워? 한번 먹어봐. 먹, 먹어보고 매우면 아빠, 아빠 줘.
<laughs> 매워? 많이 매워? 저번에 먹었던 탄탄면보다 매워? 어, 먹을 수 있겠어?
응.
음. 그러면 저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음. 많이 매워요. 많이 매운데, 음, 우유 가져오나. <laughs> 네, 소라는 매워가지고 지금 우유를 가져오고 있고요. 음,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제 취향은 아닌데 그냥 맵고, 예. 국물 자체도 이게 밥 말아 먹기에는 좋지 않은 그런 향? 그래서 <laughs> 아, 소라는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지금. 예. 국물이 너무 매워서 향도 있고 해서 저도 여기 좀 덜어 먹을까 해요. 아, 앞접시에다가. 음, 이거 국물 한번 마셔볼게요. 어, 그냥 몸이,
어우, 부르르 떨리는.
음, 네, 마실 만한 국물은 아닌 것 같아요. 막 시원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 매워요. 그냥 매운 국물 맛.
음.
음, 그 향이 별로 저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향을 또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진라면 맛은 어때요? 한번 표현을 해보세요.
음. 뭔가 달콤하고 뭔가 <laughs> 달콤하진 않은데 뭔가 짭조름한.
다 달콤하고 <laughs> 짜, 어, 짭조름한.
오늘은 아빠와 함께 진라면과 마라탕면을 먹어보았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laughs> 안녕. 안녕.
안녕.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